안녕하십니까, 중낙계 이과장입니다. 여러분들 오늘은 다름이 아니라 제이 회 천하제일 중소 선물대회를 개최해 볼까 합니다. 이 컨텐츠는 그냥 남들은 명절에 어떤 선물을 받았나 그런 호기심을 해결을 하면서 그냥 보면서 가볍게 공감할 수 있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어떠한 취지나 목적도 없다는 점, 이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들어가서 먼저 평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평민. 회사 형태는 중소기업, 매출 십억 미만의 직원 이 인, 대표님 빼고랍니다. 그럼 대표님까지 합쳐서 세 명이죠. 과장 일 년차, 이분은 뭐 받으셨냐면은 이렇게 부침 계란 한 박스를 받으셨대요. 아, 이런 게 있었구나. <laughs> 그러면서 이분이 추석에도 계란 주더니 설날에도 계란이냐, 추석에 나눠준 거 다른 직원이 나한테 버리고 가더라. 빡쳐서 <laughs> 밥이고 뭐고 바람 쐬고 왔다. 젠장 하면서 이렇게 바닷가에서 젠장 이렇게. 이거는 솔직히 저 같아도 젠장 소리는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뭐 필요한 거잖아요. 아예 불필요한 건 아니니까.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거니까. 이게 뭐 크게 뭐 나락 뭐 그 정도의 선물은 아닌 것 같습니다. 이 부침 계란 선물 세트도 어떠한 중소기업에서 만들었다는 거. 네, 이것이야말로 진짜 창조 선물 세트. 네. 다음은 회사 형태는 소기업, 사장님 포함 사 인에 매출 사십오억. 오, 네 분이서 사십오억이면은 매출이 괜찮은 회사네요. 차장 삼 년 차시고, 철강회사 특성상 매출 금액에 비해 수익 구조가 적습니다 하면서 이분은 어, 명품 곱창김 세트. 이 곱창김 저도 먹어본 적 있는데 이거, 이거 맛있습니다. 예. 가격이 한 이, 삼만 원 정도 할, 할 겁니다. 이게. 이런 거 이제 집에 두셨다가 입맛 없을 때 따뜻한 밥이랑 싸 드시면은, 예, 맛있을 것 같아요. 예, 축하드립니다. 예. 자, 다음은 안녕하십니까 이과장님. 매출 십억에 직원 세 명인 좋소기업에 재직 중인 대리 삼 년 차입니다. 실시간으로 받은 따끈따끈한 좋소기업 선물 보내드립니다. 아마 이것도 타 업체에서 받은 선물인 것 같은데 이걸 선물이라고 주네요 하시면서 이렇게 상주곶감 <laughs> 이렇게 이제 타 업체에서 받은 거라고 합리적인 의심을 하셨는데, 저도 마찬가지지만 이게 중소인들이 또 이런 촉이 굉장히 좋거든요. 이게 냄새 딱 맡으면은 냄새가 나요. 그 업체 냄새가 난단 말이에요. 이제 업체에서 받으신 걸 갖다가 아, 아싸 돈 굳었다고 포워딩을 하신 것 같아요. 아니라면 사장님 제가 정말 죄송합니다. 네. 다음은 중소와 중견 그 어딘가의 기업, 매출은 천오백억에 임직원 삼백 명에서 사백 명, 과장 일 년차. 이분은 뭘 받으셨냐면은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게 원래는 저 사이드로 올리브유나 뭐 카놀라유, 포도씨유 같은 게 껴 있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완전 진짜 풀 스팸입니다. 영롱한 스팸 그, 그냥 그 자체 풀템. 예. 저도 이런 자태는 오랜만에 보네요. 이런 게 바로 균형미고 이런 게 중소기업의 마스터피스. 이게, 이게 메카닉이지. 다시 한번 축하드리겠습니다. 이곳에서 그냥 뼈를 묻고 명예퇴직 하시면 될 것 같네요. 예. 다음은 회사 형태 중소기업 직원 이십 명의 매출 십육억, 과장 육 년차. 안녕하세요 이과장님. 올해는 참치 세트 받을 줄 알았는데 불닭 세트네요. 작년에도 불닭 세트 점점점 하면서 작년 거 이렇게 해서 보내주셨습니다. 이거는 아마도 담당자분께서 불닭 매니아신 것 같아요. 어, 선물 세트 이제 고를 때 제비뽑기 같은 거 해서 랜덤으로 해서 고르시는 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이거 담당자분이 제가 봤을 때 불닭에 약간 미치신 것 같습니다. 회사 형태 중소기업, 매출 팔억에 직원 네 명, 과장 칠 년 차시랍니다. 오늘 칠 년 만에 처음으로 명절 선물로 런천 미트를 들고 나타나시더니 포장을 풀고 네 명에게 런천 미트 한 세트를 나누어 주셨습니다. <laughs> 저는 막내인데다가 저만 차가 없어서 들고 가기 편하라고 포장지에 넣어주셨네요. 그래도 이게 평민인 게 비록 런천 미트 네 개지만 박스가 있잖아요. 예. 이거를 갖고 퇴근할 때 버스며 지하철이며 뭐 타고 갈 때 아, special luncheon meat 세트 받았구나 라는 착시를 불러일으킬 수 있어. 이건 창피하지 않은 선물이에요. 예. 진짜 주작 아닙니다 하면서 주작 방지용 월급을 인증을 해주셨어요. 이백사십오만 천삼백오십 원. 그리고 칠 년 동안 좋소기업에서 썩으면서 어학점수와 자격증을 나름 챙겨서 이직을 시도해봤는데 마침 결과가 나왔습니다 하시면서 코땡땡 공채 일 차 면접 떨어진 거 하고 삼땡땡 전자서비스 엔지니어 채용에 불합격한 것까지, 정말 총체적 난국이란 게 이런 걸 보고 하는 얘기가 아닐까 싶습니다. 힘내십시오 진짜. 네, 다음은 회사 형태는 중소기업, 직원 칠십 명에 매출 삼백억, 일 년차 사원입니다. 그러면서 커피믹스 삼백 개와 십칠 차 한 박스 받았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공장이란 곳을 와봤는데 더 이상 공장은 쳐다보지 않기로 마음먹고 퇴사 예정 중입니다. 어쩐지 이게 지금 사연자분께서 혹시라도 이게 발각돼서 불이익을 받으실까봐 이렇게 누끼를 직접 따서 보내주셨어요. 이렇게까지 이제 보안에 철저하신 이유가 이거는 진짜 발각되면 총살이에요. 퇴사입니다. 퇴사. 이건 말년에 진짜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시고 더 좋은 곳으로 이직하시길 저희 오십사만 거래처가 이게 두 손을 모아 응원하겠습니다. 힘내십시오. 예. 자, 다음은 중소기업 과장 일 년차 직원수 이십 명 하시면서 자, 이겁니다. 이게 이제 중소기업 선물의 스탠다드죠. 어, 자, 보시죠. 좌 카놀라유, 우 올리고당, 어, 균형감 지렸다. 그리고 이거 가운데 보세요. 참기름. 이게 왕입니다. 왕. 참기름이 왕이고 그 주변으로 이제 호위무사죠. 이제 스팸 호위무사. 이게 마치 장기 고수의 플레이를 보듯이 잘 짜여진 이, 그런 구성입니다. 이게. 음. 이분이 이거를 회사에서 받으신 게 아니고 알바로 우유 배달하는 곳에서 받은 거랍니다. 회사에서는 아무것도 못 받았대요. 어. 그러면서 이분이 여보 알바 열심히 해서 이번에 차 바꿔줄게. 그리고 부-, 부땡 건설 입사해서 애 하나 더 낳고 일억 받고 싶다 <laughs> 이렇게 남겨주셨습니다. 어. 이게 이제 한간에 좀 이슈가 됐었죠. 예, 부땡 건설에서 애 하나 낳으면은 일억 준다고 회장님께서 그러셔가지고 저도 갑자기 구미가 당기긴 하네요. 한 이억 땡기고 싶네요. 진짜 넷째까지 보고. 다음은 조금 특별하신 분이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퇴사한 회사에서 이거를 받으셨답니다. 근처 지나가는 길에 오랜만에 인사도 드리고 커피나 한잔 하러 방문하였는데 퇴사했음에도 불구하고 돼지고기 선물 세트를 챙겨주셔서 고마운 마음에 신청합니다. 근데 이 회사가 어떤 회사인가 봤더니 전 회사 상호는 가풀상사고 현재는 기원이랍니다. <laughs> 약간 주작 스멜이 나긴 하는데. 평민 마지막으로 회사 형태는 소기업, 매출 오십억에 열여섯 명이랍니다. 예, 부장 사 년차. 우리 사장님이 이메일 주소와 함께 선물을 주면서 이거 올리라고 했답니다. 여기다가 예, 이 과장님 팬인 듯 하면서 와, 이렇게 동원 참치랑 리챔 세트, 참치와 리챔의 절묘한 만남. 사장님께서 자랑하실 만한 선물인 것 같습니다. 이런 거 갖고 집에 들어가면은 이제 당당하게 들어갈 수 있죠. 여보 뭐 받았어 하면은 참치랑 돼지고기 받았어 딱 얘기할 수 있는 그 리챔과 동원 참치의 환상의 조합. 리챔치, 리챔치. 자, 이번에는 귀족분들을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들은 뭘 받으셨을까요? 회사 형태는 중소기업 오백억 매출에 이백오십 명 재직하고 계시답니다. 차장 일 년차, 일 차적으로 배와 사과를 택배로 받았고 이 차적으로 참치 그리고 샴푸를 받았습니다. 뭐라도 하나 더 챙겨주고 싶은 대표님의 따뜻한 마음이 보이시죠, 여러분들도? 길거리에서 저런 거 이제 양손 가득 들고 다니잖아요? 그럼 주변 중소인들 있잖아요. 은근히 쳐다봅니다. 우리 왜 고급 승용차에서 내릴 때 요새 말로 하차감이라고 하잖아요. 이제 이런 선물을 양손으로 들고 다니면 이건 전문용어로 이제 그립감이라고 표현을 하거든요. 그립감? 이 그립감을 제대로 느끼시려면은 바로 집에 가시면 안 돼요. 이 근처 공단이나 산업단지 있잖아요. 거기 한 바퀴 쭉 보고 가세요. 어. 그러면 이제 슈퍼카 못지않은 그런 시선을. 다음도 중소기업 매출 오백억에 직원 백삼십 명, 부장 이 년 차시랍니다. 선물은 공산 선물 세트 한 개랑 떡값을 오십만 원 받으셨답니다. 아. 선물 세트만 보면은 이분도 평민 직행버스를 바로 타셔야 되는데 떡값을 오십만 원이나 받으셨으니까 축하드립니다. 다음은 회사 형태 중소기업 매출 팔십억에서 백억, 인원은 총 열 명입니다. 근속연수는 이 년 차시랍니다. 선물 세트, 와, 선물 세트 진짜 많이 받으셨네요. 이거 뭐하는 회사지? 그리고 상여 팔십만 원. 다음은 역시나 중소기업이고 매출 백육십육억에 직원 사십 명, 사원 일 년 차시랍니다. 이렇게 한우와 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네요. 한우 세트 이렇게 보시면은 명품이라고 써있죠. 아까 그 명품 곱창김하고 똑같은 명품입니다. 이것도 현금으로 떡값을 백만 원 받으면은 어떤 기분이죠? 잘생기면 어떤 기분이에요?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결혼을 하셨다면은 한우만 들고 가도 와이프가 이렇게 이렇게 박수 칩니다. 현찰 백만 원은 여기 안주머니에다 딱 놓. 다음은 중소기업 매출 구십팔억에 직원 삼십 인 주임 사 년 차시랍니다. 아무리 좋소라 해도 이렇게 잘 챙겨주는 곳도 있습니다. 중소인들 파이팅 하시면서 현금으로 이건 이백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이백만 원. 이미 이 정도 챙겨주는 곳이면은 뭐 좋소가 아닙니다. 이거는 기만하지 마시고 그냥 축하나 받으세요. 축하드립니다. 제가 만약에 회사 다녔을 때 명절 상여로 이백만 원을 이렇게 현금으로 받았다. 저는 생색내면서 생색내면서 와이프한테 삼십만 원 줍니다. 이십만 원만 줄까요 그냥? 다음 대기업 매출 사천억 원. 와, 역시 대기업은 이 매출 자체가 역시 대기업입니다. 직원 삼백오십 명, 우리 계열사만 삼백오십 명이랍니다. 어, 대기업이니까 여러 개의 계열사들이 있겠죠. 사장 삼 년차 먹고 살게 해주는 회사에 감사합니다. 중소기업에서는 나올 수 없는 이게 멘트거든요. 리스펙하면서 먹고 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신세계 상품권 이십만 원 상당 이런 선물 세트, 이거 플러스 이 자, 다음은 제가 이제 저번 추석 때 이 등급을 노예라고 표현을 했었는데 이거는 제가 생각해도 조금 말이 심한 것 같아가지고 천민으로 한번 <laughs> 천민 천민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회사에서 이 정도 선물을 줄 정도면은 직원분들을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닌가. 혹시라도 불편하신 분들이 있다면은 일단 먼저 사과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죄송합니다. 회사 형태 <laughs> 중견기업 매출 삼천억대 직원 육백 명. 지금 이 구간부터는 직급 및 근속연수 비밀로 하겠습니다. 이거 얘기하면 추정이 되기 때문에 어디 가서 보여주기에도 창피하네요 하시면서 졸음 방지껌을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회사에서 혹시라도 일하는 내 일꾼들 다칠까봐, 다쳐서 일 못할까봐 이렇게 세심하게 또 배려를 하는 모습 참 아름답습니다. 회사 형태 중소기업 이십억 미만 오십 명, 이분을 뭘 받으셨냐면은 거래처에서 들어온 선물들을 양심껏 골라가기 위해서 겨우 건져낸 선물입니다. 누가 명절 선물을 비닐봉다리에 받나 싶었는데 그게 제가 될 줄이야 크크 하면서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비닐봉다리에 받으면은 이게 받아도 뭔가 받은 것 같지 않은 그 뭐랄까 그 더러운 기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게 회사에서 직원들을 위해 준비한 게 아니고 거래처에서 들어온 걸 갖다가 각자 봉투에 이제 서로 이제 담아간 거잖아요. 이렇게 주섬주섬. 이게 포인트거든요. 봉투도 이게, 이게 보세요. 어디 회사에서 야식 시킬 때 딸려온 족발봉투. 그 봉투 언제 쓸지 모르니까 탕비실에 넣어놔. 이제 이런 거 들고 퇴근하잖아요. 꼭 이럴 때 길 가다가 동창 만납니다. 동네에서 아는 사람 만나. 첫사랑 만나요. 이러고. 나는 아니겠지. 어, 나는 저런 비닐봉투로 받을 날이 오지 않겠지. 이렇게 방심하면 안 됩니다. 어, 그곳은 무슨 짓을 할지 모르는 곳입니다. 중소 실전입니다, 여러분들. 방심하면 안 돼. 자, 다음은 매출 일억 오천, 사원 이 년 차. 이번 명절 떡값입니다. 하시면서 이렇게 비닐봉지에 각각 두 개씩 담아갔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마음이 또 얼마나 긍정적이냐면은 요즘 사과가 한 개에 육천 원이라고 하더라고요. 만 이천 원 정도 받았다고 생각합니다. 어, 최근에 사장님은 차 바꿨습니다. 좀 전에 분명히 얘기했습니다. 그곳은 진짜 무슨 짓을 할지 모르니까 방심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다음은 중소기업. 자, 십 인 이상, 매출 십억 이상. <laughs> 이분은 뭘 받으셨냐면은 회사 바로 옆에 사장님 동생이 롯데리아 한다면서 명절 선물로 이걸 주셨습니다. 어. 저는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저는 이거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왜냐면 이거 뭐가 좋냐면은 조용히 먹고 치우면은 내가 이걸 받았다는 걸 세상 누구도 모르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적어도 창피할 일은 없잖아요. 백두혈통의 사장님 동생분 가게에서 햄버거를 설 선물로 주실 이럴 진짜 세상을 바꿀 아이디어를 어떻게 생각하셨을까요, 이분이? 어. 다음 중소기업 매출액 삼십억에 직원 열세 명, 백두혈통 세 명 포함되어 있답니다. 주임이시고 이분은 뭘 받으셨냐면은 치약 세 개하고 비누 같은 걸 받으셨어요. 이분이 뭐라고 써주셨냐면은 써준 그대로 읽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만 둬야지 둬야지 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족같은 거 <laughs> 크크크크 받을 때마다 족같네요. 비누 한 통, 치약 세 개, 날것 그대로 퇴근하면서 차에서 찍은 사진입니다. 진짜 족끝으실 것 같습니다, 이거 진짜. 사실 이 회사 직원분들이 백돌통 빼면 열 명인데 그렇게 많은 인원은 아니잖아요. 막 그럼 인당 한 이만 원 정도면은 마트 같은 데 가시면은 꽤 괜찮은 선물 세트 살 수 있거든요. 그렇게 열 개를 사도 이십만 원으로 해결이 가능한데 이런 거를 매년 명절마다 받는다고 생각해보세요. 다니다가도 그냥 퇴사하고 싶지. 다음은 중소기업 매출은 이십육억. 작년 다섯 명 퇴사해서 현 직원 열다섯 명. 이분은 뭘 받으셨냐면은 사진과 같이 거래처에서 보낸 선물을 n분의 일을 해서 퇴근 전에 번호를 뽑아서 가져가는 시스템입니다. 드디어 나왔습니다. 제비뽑기 시스템. 번호표. 여기 보시면 번호표가 뭐 팔 번, 칠 번, 육 번, 구 번 이렇게 보이시죠? 랜덤 제비뽑기 가차, 이게 러시안 룰렛 돌리는 겁니다, 이걸로. 저 뒤에 보시면 저 십삼 번 보이세요? 십삼 번? 저런 거 이제 가지려고 이제 피 터지는 거예요. 좋좋소 명절편 보셨죠, 여러분들? 그게 이제 허구가 아니라 실화예요. 이거 사실적시 명예훼손 바로 걸려요. 아무튼 사연자분이 좋은 거 뽑으셨길 바라면서 힘내십시오. 예, 파이팅. 자, 다음은 회사 형태 소기업 매출 삼억의 직원 세 분이시랍니다. 자, 이분은 뭘 받으셨냐면은, 자, 이렇게 쇼핑백을 들고 가시는 모습 한 장이랑 이렇게 올리브유 <laughs> 두 개가 담겨있는 사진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또 이분이 버스를 타고 퇴근하는데 삐까번쩍한 선물 세트를 들고 버스에 오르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고 제 초라한 종이 쇼핑백을 숨기며 눈물을 머금었네요.
No stranger to pain.
이런 게 바로 중소문학입니다. 이런 게 바로 고전문학입니다. 쇼핑백을 딱 들고 이제 버스를 퇴근하시는데 남들은 삐까번쩍한 선물 세트 들고 집에 가서 이제 이 소고기로 가족들이랑 고기 먹어야지 막 그러면서 버스를 타는데 나는 이 올리브유 두 개를 가지고 타니까 초라한 쇼핑백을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렇게 어? 숨기면서 눈물을 머금었다. 잠깐만 쉬었다 가겠습니다. 네, 쉬었다 갈게요. 참 안타깝습니다. 안타까워. 이러지 마십시오 진짜. 이거 아끼려고 막 이렇게 나눠갖고 막 봉, 봉지에 싸주고 이러지 마세요. 이거 집안에 갖고 가는 그 가장으로서 아니면 또는 자식으로서 창피해서 이거 지금 어떻게 들고 갑니까? 사장님 같으면 이거 들고 갈 수 있으세요? 이런 거. 아, 다른 건 몰라도 이런 게 진짜 사람 빈정이 상해요. 이런 게. 그렇게 큰 돈 안 들이고 직원분들이랑 사장님 둘 다 행복해질 수 있는 방법이 얼마든지 있으니까 아무튼 사연자분께는 참 뭐라고 위로의 말씀을 드려야 할지 참 힘내십시오. 응원하겠습니다. 예. 자, 다음은 이제 마지막으로 노예. 또 안 하면은 서운할 것 같아가지고 예, 제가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과장님 안녕하세요. 항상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현재 직원 수 오십 명 아이티 중소기업에 다니고 있습니다. 이번 설 선물도 지난 추석과 같은 걸 받았습니다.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렇게 맨손을 올려주셨습니다. 다음은 아, 다음은 다음은 여기까지 이천이십사 년 천하제일 좋소 선물 대회였고요. 사연 보내주신 분들 모두 다시 한번 감사 인사 드리겠습니다. 예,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기 공개 안 되신 분들도 꽤 많습니다. 이분들에게도 감사 인사 전하고요. 그럼 거래처 여러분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영상 여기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